서강대학교 이천십칠 학년도 오전 이 번 문항입니다. 어, 문항이 공간도형 문제로서 잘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공부를 꼭 해보시길 권해요. 내용이 좀 유치하긴 한데 전파 송신기니 뭐 전파 방해물이니 하는 게 아무 의미가 없고요. 어, 근데 공간도형 문제로서 잘 만들어져 있어요. 그 차라리 그런 껍데기를 그냥 안 했으면 좋겠는데 뭐 서강대 문제가 좀 그래요. 네, 어쨌든 간에 어, 잘 만들어져 있고 난이도는 좀 높은 편이지만 공부할 만한 문항이니까 잘 공부해 보세요. 어, 일 번부터 보시면요. 지금 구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에 영, 삼, 영에서 전파를 쏘고요. 전파 송신기. 그 다음에 여기 이분의 일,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 어, 전파 방해물이 있어서 얘가 이제 전파가 아무데로나 갈 수 있는데 이 점은 통과를 못하는 거예요. 그럼 이 구 위에 있는 점 중에서 이 전파 방해물에 의해서 전파가 도달하지 못하는 점이 있겠죠. 그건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 이 직선을 구해가지고 직선과 이 구가 만나는 점을 구해주시면 돼요. 아무것도 없는 거죠. 이 직선의 방향 벡터를 구하시면요. 어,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는 거고요. 그럼 이것분의 x 분의 y 마이너스 삼 분의 z 이렇게 되네요. 얘가 바로 이 직선이 되는 거고요. 이 직선의 방정식이 되는 거고, 어, 직선하고 지금 이 구하고 만나는 점을 구해야 되니까 요 구의 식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은 일에다가 얘하고 얘를 연립해 주셔도 되거든요. 뭐 여기 있는 식 두 개랑 이 식을 연립하셔가지고 엑스, 와이, z를 구하면 이 점이 나오긴 나와요. 이럴 때 풀 때는 근데 보통 직선을 매개화시켜서 생각하죠. 는 t라고 쓰면요. 직선 위의 점은 어떻게? 이분의 일 t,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이분의 일 t라고 쓸 수 있고요. 그럼 얘를 여기다 대입하셔가지고 t값을 구해서 이 점을 구할 수 있겠죠. 이 점을 구할 수 있고요. 이 점에서 이 접평면을 구하라는 건데 뭐 중심에서부터 이 점으로 가는 벡터가 바로 법선 벡터가 될 거고요. 이 평면에 접하는 평면에 법선 벡터가 될 거고 이 점을 지나니까 그 답을 쓸 수 있을 거고요. 이 내용을 조금 정리해 드리면요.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은 일이라는 구가 있을 때 어, 사실 반지름이 r일 때도 성립하는데 이 구 위의 점 엑스 원, 와이 원, 지 원이라는 점이 있으면 이 점에서의 접평면을 구하라고 하면요. 뭐 여러분 지금 생각하시듯이 엑스 원 엑스, 와이 원 와이, 지 원 지는 일로 나타나요. 마치 평면에서 어, 원의 접선의 방정식처럼 나타나거든요. 어, 왜 그러냐 그러면 법선 벡터가 엑스 원, 와이 원, 지 원이고 또 얘가 엑스 원, 와이 원, 지 원을 지난다. 이런 걸 확인해 주시면 되겠죠. 뭐 답지를 쓸 때는 괜히 이걸 이 식을 바로 띄우지 말고 그냥 천천히 쓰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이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계산이 좀 복잡한데요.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 와이지 평면에다 그리면요. 여기 반지름 일인 구가 있고요. 이, 삼, 삼, 영, 삼, 영에서 출발해서 지금 매초 일의 속력으로 위로 움직인대요. 위로 이렇게 움직여서 이 점의 좌표는 시각 t에서 영, 삼, t라고 쓸 수 있겠네요. 맞죠? 그리고 여기 전파 방해물이 있죠? 영, 이, 영의 전파 방해물이 있어서 이 점에서 지금 전파를 쏘면은 이제 전파 방해물에 의해서 전파가 도달하지 못하는 점이 이렇게 나타날 거예요. 맞죠? 그리고 얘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얘가 이, 얘가 구를 타고 이렇게 내려가겠죠. 맞죠? 이런 식으로 내려갈 겁니다. 일단은 당연히 지금 아까랑 마찬가지로 이 직선하고 이 구가 만나는 점을 구해야 되는데 얘가 영, 이, 영이고요. 직선의 방향 벡터는 뭐가 되냐면 영, 이렇게 가면 일, 일, t가 되겠죠. 얘가 방향 벡터가 되는 거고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면은 에, x는 영이고 일분의 t분의 y 마이너스 이 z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직선의 방정식을 이렇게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직선 위의 점을 잡아서 이 구랑 만나는 점을 찾아야 되니까 뭐 s로 매개화 시킬까요? 는 s라고 하면 직선 위의 점은 영, s 플러스 이, 티에스라고 쓸 수 있고요. 얘랑 지금 구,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은 일, 이랑 만나는 점을 구하는 거니까요. 집어넣으시면 s 플러스 이의 제곱 더하기 티에스의 제곱은 일이 돼서요. 지금 이걸 만족하는 s를 구하는 거죠. t가 주어져 있을 때 시각 t에서 지금 이 직선하고 얘랑 만나는 점을 구하는 거니까 어, s로 지금 매개화 시켰을 때 어떤 s에서 만납니까를 찾는 거니까요. s를 찾는 거예요. 그럼 얘를 정리하시면요. t제곱 더하기 일에 s제곱 더하기 사 에스 더하기 삼은 영이 돼서 s를 구하시면 이렇게 나타납니다. t제곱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이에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어, 사, 일 빼기 삼 티제곱인가요? 이렇게 나타나죠. 맞죠? 여기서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도 잘 고민해 보시면 알 수 있는데, 왜냐면 요 직선이 이렇게 직선이 있으면 만나는 점이 두 점이 있는데 그 두 점 중에 이 점이잖아요. 근데 이게 어떻게 얻어지는 거냐면 이게 지금 s가 여기 이렇게 이렇게 s를 매개화시키면 여기가 s가 영일 때죠. 여기가 s가 영일 때고 방향 벡터를 일로 잡았으니까 여기가 s가 일일 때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게 지금 마이너스로 나온 거예요. 지금 맞죠? 근데 마이너스로 나왔는데 더 영에 가까운 쪽이니까 플러스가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요 값일 때 지금 요 점이 나오는 거고요. 지금 내가 원하는 건 뭐냐면 이 y 값의 속도죠. y 값의 변화율인데 y 값이란 건 지금 이거거든요. 점이 s 플러스 이니까 y 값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만나는 점의 y 성분은 t제곱 더하기 일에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에 어, 일 마이너스 삼 티 제곱 플러스 이가 되는 거고요. 이거의 지금 y축 성분, 그러니까 성분을, 어, 속도의 성분을, 속도를 구하라는 거니까 뭐 미분하고 이분의 일 넣으면 돼요. 미분하고 이분의 일 넣는 게 답이에요. 뭐 조금 멋있게 풀면 이렇게도 풀 수 있는데, 그러니까 얘를 미분하는 거니까 ds dt니까 뭐 이 식을 미분해서 이 식을 미분해 가지고 구할 수 있긴 하거든요. 근데 그 경우에도 또 뿔마를 고민해야 돼서 결과적으로는 그냥 얘를 구해 가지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뭐 s를 이렇게 구해 보니까 y 성분이 이렇게 나타나고 미분하고 이분의 일 넣으면 된다. 뭐 이런 식으로 푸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삼 번 문제를 보시면요. 어, 요 내용은 조금 이제 그 회전체에 관련된 내용을 알고 있었으면 좀 유리한데, 어, 꼭 회전체가 꼭 필요한 건 아닌데, 어, 이렇게 구가 있으면요. 왜 이렇게 못 그려? 구가 이렇게 있을 때 중심에서부터 거리 A인, 거리 A인 평면으로 이렇게 잘라봐요. 그럼 잘랐을 때 나오는 요, 요런 입체가 있잖아요. 뭐 작은 부분이 이렇게 나오고 큰 부분이 이렇게 나오겠죠. 근데 요 작은 부분의 부피를 구하고 싶다고 해볼게요. 이 문제 풀 때 이 내용이 필수거든요. 어, 요 거리가 x일 때, 요 중심에서부터 거리가 x일 때, 요 단면적, 요렇게 잘랐을 때 나오는 요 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얘는요, 뭐 반지름 일이라고 하고, 그럼 여기 이, 이 반지름이 루트의 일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요 원의 넓이는 뭐가 되냐면 파이 r제곱, 파이의 일 마이너스 x제곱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이 부피요? 내가 원하는 이 부분, 이 부분의 부피를 구하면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a에서부터 일까지 일 마이너스 x제곱의 파이의 dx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부피를 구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옛날에 회전체가 교과 범위에 있을 때는 되게 당연한 거였는데 우리 좌표 잡아서 하는 게 더 일상적이거든요. 근데 지금도 뭐 설명이 안 되는 건 아니죠. 뭐 이 거리를 x라고 하면은 그때 단면적의 넓이가 이거다라는 걸 쓸 수 있고, 뭐 걔를 이용해서 부피를 나타낼 수 있으니까요. 뭐 나올 수 없는 건 아닌데 뭐 조금 회전체 냄새가 나긴 나요. 뭐 어쨌든 간에 중심 구에서 구를 중심에서부터 거리 얼마로 잘랐을 때 나오는 이 부분의 부피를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삼 번 문제를 보시면 문제가 어떻게 만들어져 있냐면 어, 이 점이 어떻게 도망가냐면요.
어, 영, 삼, 영에서 부터 이쪽으로 움직이죠. 이쪽으로 일 초 t로 간대요. 그럼 이 점의 좌표는 뭐가 되는 거냐면 어, 영, 삼 플러스 t, 영이 되는 거고요. 그때 전파가 도달하는 구의 표면이란 것은 얘가 이렇게 접선을 그으면요. 아이고, 여기 여기까지 접선. 접선을 그으면은 여기 요 접점이 생기는 요까지가 지금 닿는 면이 되는 거죠. 입체로 보면은 여기를 여기에 어떤 구를 그려 원을 그려서 요쪽이 바로 닿는 전파가 닿는 면이 되겠죠. 그 다음에 어, 전파가 가장 멀리 도달하는 점들도 여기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 점을 포함하는 평면이란 게 이 평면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내가 원하는 구분의 어, 부피가 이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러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요 거리만 알면 돼요. 요 거리만 나타나면은 요 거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적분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구하면 되죠. 요 거리가 지금 삼 플러스 t고 뭐 이렇게 여기 반지름이 일이니까 이렇게 수직이고요. 그럼 이렇게 내렸을 때 이 길이가 얼마인지 그냥 바로 쓸 수 있죠. 얘 대 얘가 얘 대 얘네요. 맞죠? 그러니까 여기가 삼 플러스 t고 일이니까 여기는 삼 플러스 t분의 일인가요? 맞죠? 삼 플러스 t 대 일은 일 대 요거. 맞죠? 네, 이렇게 나타나니까요. 그럼 이 문제는 여, 여, 중심에서부터 거리가 이거인 뭐 그걸 잘랐을 때 그게 되니까 아까 그 식이 나오는 거죠. 어, 삼 플러스 삼 플러스 t분의 일에서부터 일까지 에, 파이의 일 마이너스 x제곱이었나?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어, 써서 이 값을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심에서부터 거리를 생각해야 된다. 뭐 이런 거를 어, 뭐 원래 근데 구는 그렇게 다루는 거잖아요. 맞죠? 원이나 구는 중심에서부터 거리 생각하는 게 기본이니까요. 어, 사 번이 좀 어려운데요. 이게 그 답에도 좀 되게 어이없게 풀려 있던데 뭐 되게 어려운 부분인데 당연한 것처럼 막 딱 써 있어가지고 어, 문항이 어떻게 돼 있냐면 여기 지금 어, 얘가 제가 지금 그린 게 뭐냐면 어, 와이지 평면이에요. 와이지 평면에서 어, 얘를 축으로 돌리는 거죠. y는 g고 x는 영인 얘를 축으로 돌리면 여기 있는 이 점이요. 여기 있던 이 점, 영, 영, 일이란 점, 이 점은 이렇게 돌 거예요. 맞죠? 이런 식으로 돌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 X쪽으로 이제 X축이 요 지금 요 헷갈려요. X축이 이렇게 있으면 이쪽으로 지금 움직이는 거죠. 점이 이영영에 있다가 이쪽으로 이렇게 도망간, 어, 이영영에 있는 거예요. 이영영에 있으면은 여기서 이렇게 전파를 쐈을 때 닿는 게 요 선에 얼마를 치느냐는 거거든요. 어, 일단은요, 지금 여기 이영영에 있으면은 구가 이렇게 있고요.
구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 이백이 여기 있어서 이 거리가 지금 이잖아요. 그럼 아까 그 삼 번 문제 풀었던 것처럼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 요 길이가 이분의 일이 되겠죠? 얘 대 얘는 얘 대 얘니까요. 그러면은 이게 지금 X, X축으로 X축으로 여기 이백에 지금 어, 전파 송신기가 있으면 요쪽 요렇게 잘라서 요 부분이 바로 전파가 닿는 영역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X값이 이분의 일 이상이다가 바로 전파가 닿는 영역이 되는 거죠. 전파가 닿는 영역은 여기가 되고, 그럼 얘를 이렇게 돌렸을 때 얘가 지금 X값이 이분의 일을 넘어오는 순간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넘어오는 순간이 있고 다시 들어가는 순간이 있어요. 이렇게 넘어왔다가 X값이 이분의 일보다 큰 상태로 가다가 다시 줄어들어서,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X가 영이 되는 거잖아요. 여기도 X가 영이고 이쪽이, 이쪽으로 돌 때 X가 음수라고 하고 이쪽에 양수가 되면 이분의 일을 넘어오는 순간에 해당하는 길이가 얼마가 되냐는 거거든요. 근데 그 부분이 길이를 구하는 게 그렇게 만만하지가 않아요. 일단은 처음에 드는 생각은 이런 거죠. 여기가 지금 일이고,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했을 때 뭐 여기가 지금 루트 이분의 일이니까 이 원주는 얼마가 되는 거냐면 루트 이분의 이, 이 루트 이 파이가 되는 거죠. 요거고요. 그 다음 여기다가 이제 중심각을 곱해줘야 되는데 그 중심각이 얼마가 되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x가 이분의 일인 지점이, x가 이분의 일 지점 두 개가 얘랑 있는 이 중심각이 얼마가 되는지를 구해야 되는데 그게 만만하지가 않거든요. 어, 간단하게 말하면 저는 이렇게 푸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어, 요, 요, 요 점 자체를 구하는 거죠. 요 점. 요 점하고 요 점을 구하면은 요 점을 알아서 요 각들을 직접 구할 수 있으니까요. 맞죠? 어, 벡터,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으니까요. 일단 요 점들은 어, 구 위에 있고요. 그러니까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은 일이라는 구 위에 있고요. 그 다음에 요 평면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얘를 법선으로 가지죠. 법선이 지금 뭐냐면 어, 영, 일, 일이죠. 영, 일, 일을 법선으로 가지고 요 점이요. 요 점이 지금 영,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죠. 영, 맞죠? 절반 절반이니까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그러니까 얘를 법선으로 가지고 얘를 지나는 평면이요. 뭐야? Y 더하기 z 마이너스 일은 영인가요? 맞죠? x에 대해서 수직이고요. y는 z 방향으로 가고요. 그 다음에 맞죠? 영, 영, 일도 지나고 얘 이 점도 지나고 맞겠죠? 요 평면이 지금 요 원이 존재하는 평면이고요. 그리고 얘랑 얘랑 x는 이분의 일이요. 그러니까 얘를 연립하면 나오는 두 점이 뭐가 나오냐면 이 점하고 이 점이 나올 거예요. 어, 계산을 안 해봤지만 뭐 믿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중심도 구할 수 있으니까 이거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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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죠. 그럼 요 벡터하고 요 벡터가 이루는 각을 구하시면 될 거예요. 뭐 시행은 안 해봤지만 답이 사분의 파이라서 이게 아마 사분의 파이가 나올 거예요.
사십오 도. 아닌데? 구십 도였나? 구십 도였던 것 같다. 구십 도가 나와서 이게 답이 아니 아니 구십 도니까 구십 도니까 얘가 사분의 일. 그래서 이렇게 돼서 답이 이거였던 것 같거든요. 자, 여기, 여기가 구십 도가 나온 걸 한번 확인해 보세요. 얘를 연립해서 이 점하고 이 점을 구하고요. 중심에서부터 이 벡터, 이 벡터를 구해서 어, 이루는 각을 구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건 상황 이해하는 것도 꽤 어렵고요. 문항 자체도 꽤 난해하고요. 어, 요 문제도, 요 문제가 조금 어려웠고요. 삼 번 같은 거, 이 문제 같은 경우는 공부해 둘 만한 문제인 거고요. 앞에 두 개는 뭐 좀 시시한 맛은 있지만, 근데 이런 것도 학생들한테 풀려보면 많이 못 풀어요. 문항 자체가 일단 공간도형인 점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괜히 좀, 그러니까 말이 좀 복잡한 것도 있고, 뭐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를 내면은 어, 잘 풀 수 있는 학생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아요. 이제 숙제로 줘보고 하면은.